свою любовь.
집을 못 가겠네. 짠! 여기 보세요. 진짜 핫해. Здравствуйте. 어이없어. It's so cute. 그 독일 친구가 사줘서. 너무 행복하다.
No, don't you do it. Just put your eyes on me. Shut up and dance with me.
Вот слушай, да, мы, мы, понимаете, мы русское обычно не играем, но вот я, я вот хочу тебя поздравить, вот честно, сейчас будет второй экспромт. Давайте все вместе Вову поздравим. Вот, мы эту песню никогда не играем, но сегодня такой особый день.
Самый полный штиль и самый сильный ураган. Ходят в синее море корабли. Путеводная им помогает звезда. Отважных летчиков и моряков.
Бросайте, девушки, домашних мальчиков, не стоит им дарить свою любовь. Не стоит им дарить свою любовь.
When the curtains are scrolling the last, holding the lights, laid out in the sinners, holding the dark, agreement of mine, story will be out in the mess we made. Don't wanna let you down, I wanna end about no matter what we agree. This is my kingdom come. When you feel my heat, look into your eyes. It's where my demons hide. It's where my demons hide. Say it's what you made, I say it's up to fate. It's moving in my soul. Can I let you go? Your eyes they shine so bright. Can't escape this now. Can't escape this now. Unless you show me how. When you feel my heat, look into your eyes. It's where my demons hide. It's where my demons hide. Don't get too close. It's stuck inside. It's where my demons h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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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t's where my demons hide. It's where my demons hide.
이 모스크바에서 지금 버스킹하는 거 보고 있는데 되게 기분이 뭔가 남달라요. 오늘 고리키 공원에서 보낸 하루가 되게 특별하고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In the kitchen, one more chair that you need on. Then you're angry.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이게 러시아의 색깔이야. 기억해야지. 버스킹을 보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해요. 좀 쌀쌀했는데 근데 지금 저기서 또 살사 음악이 나오고 있어. 또 가봐야겠죠. 지금 모스크바 거의 제 최애 도시 되려고 그래요.
이렇게 길거리를 걸어가면은 걸어가는 곳마다 음악이 기다리고 있어요. 러시아는. 지금 모스크바는. 아까 버스킹 보고 좀 걸으니까 살사 춤추고 있어서 좀 듣고 움직이니까 지금 또 와, 이 노을을 두고 떠날 수가 없어요. 진짜 너무 아름다워, 모스크바. 왜 이러는 거야, 모스크바야. 집을 못 가겠네. 날씨도 너무 좋아. 와, 너무 예쁘다. 옆에 노을이. 뒤에 불도 다 켜졌어요, 갑자기. 와, 진짜 색깔이 안 담겨. 어떡하지? 와, 이래서 모스크바, 모스크바 하는구나. 저기 다리에도 불 들어왔어요. 인생 노을 정도예요. 너무너무 예뻐. 무서운데 진짜 예뻐요. 혼자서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다들 쳐다보고 가는데 여기 진짜 꼭 왔다 가야 되는 그런 장소예요. 낮부터 밤까지 정말 계속 끊이지 않고 재미있는 일들이 있어요. 뭐 버스킹도 그렇고, 그러니까 막 그냥 가만히 앉아서만 있는 게 아니라 할 것도 많고 볼 것도 진짜 많고. 사랑에 빠졌어, 모스크바한테. 풍선이 날아다녀요, 가운데. 하트, 하트. 사랑이 오려나? 지금 한 아홉 시 정도. 여기가 여름이어가지고 백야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해가 좀 늦게 졌는데 어, 아홉 시 정도 되니까 저기 위에 뒤에 불도 다 켜지고 가로등이랑 심지어 노을이 이렇게 이런 노을을 볼 수가 있어요. 여름 노을은 어디서든 사실 예쁘잖아요. 근데 좀 늦은 시간이라서 같이 불이랑 같이 켜지는 이 노을이랑 모스크바는 진짜 어, 매력 있는 도시예요. 높은 건물에 마천루도 있고 또 그런 역사적인 장소도 굉장히 많고 그걸 또 잘 보존시키고 또 땅이 넓으니까 그런 자연도 충, 자연도 풍부하게 있고. 저는 러시아 사람들에 대한 그런 좀 편견 같은 이야기를 좀 들었었어요. 근데 그런 거 전혀 없고 먼저 와가지고 말, 말 거는 사람들도 진짜 많고 친절하고 정말 좋아요, 러시아. 너무 아름다워요.
이걸 놓고 어떻게 가지? 근데 저는 오늘 고리키 공원에서 많이 즐겼거든요. 사실 오늘 특별한 계획이 없이 오후 세 시쯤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행에서 오후 세 시에 나온다는 거는 사실 일찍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좀 늦게 나온 편이죠. 이렇게 천천히 나와가지고 그냥 날씨가 좋길래 좀 쉬어야겠다, 공원 가서 누워있어야겠다 하고 나온 게 또 이렇게 큰 행운을 주는 것 같아요. 특히 계획 없을 때 이런 걸 발견하면 더 행복한 느낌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날 이렇게 많이 다니는 <laughs> 그런 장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길로 따라서 같이 그냥 걸어보는 것도 좋고, 누구를 따라다니라는 건 아니고 그냥 저는 거의 음식점이나 어디 장소를 갈 때 그 표정을 봐요. 표정이나 냄새도 막 많이 보지만 일하는 사람들의 표정도 볼 때도 있고, 아니면은 식사하는 사람, 그 사람들 표정이나 주인의 표정을 보면은 대충 맞더라고요. 그렇게 먹는 게. 장소도 내가 본 게 사실 관광지인지 어디인지 모르고 갈 때도 있잖아요. 막 여기 가야 돼, 여기 가야 돼 이렇게 체크해서 갈 때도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가, 발길 닿는 대로 가다 보면 그래도 관광지 예쁜 곳을 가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못 볼 수도 있었는데 보는 것들도 생기고, 뭐 장단점이 있지만 물론 어, 꼭 가야 할 것이 뭔지를 모르고 볼 때도 사실 있기는 해요. 근데 그래도 그만큼 대단한 것들은 다 보이더라고요. 뭔지 몰라도. 이런 노을을 어떻게 잊을 수가 있을까요? 저기는 뭐 공연하고 있나 봐요. 이런 소리 따라가는 것도 되게 재밌어요. 그 나라의 막 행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그 시기에 모를 때가 많잖아요. 뭐 한국에서 하는 것도 모를 때가 많고. 근데 그런 거를 알게 되면, 아, 그리고 여기 건물이 파스텔 톤이어가지고 그 파스텔 톤 건물이랑 그 조명이 켜졌을 때의 색감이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짠! 여기에 왔습니다. 지금 다리 건너다가 아까 횡단보도가 왜 없나 하고서는 속상해하고 있었는데, 속상한 게 아니라 다리 아파하고 있었는데 그 횡단보도를 못 가고 나니까 이런 풍경이 나왔어요. 아, 러시아 진짜 최애 도시로 등극했어. 러시아가 최고예요.
Do you hear the thunder? Late at night I start to wonder if you're looking back at me. Will you be here for another eternity? I don't know what to do without you. I'm being torn in two.
우와, 최고다. 모스크바 진짜 핫하다 핫해. 클럽이에요, 보트 안도. 여기 보세요, 진짜 핫해. 볼까요? 어, 저기 뭐 하나 보다. 시네마인가? 극장인가? 근데 왜 저기 앞에서 다 사진을 찍지? 아, 지금 여기 모스크바에서 지나가다가 좀 약간 무슨 행사처럼 뭔가 하고 있길래 여기 봤더니 입장료가 있대요. 그래갖고 아 그래? 하고 있었는데 옆에 친, 어떤 친구가 지나가면서 어, 나 공짜표 있는데 free표 있는데 너 하나 줄까? 하고 갑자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친구가 이 행사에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표가 하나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필름 페스티벌에 왔어요. 이렇게 여기 포토존도 있고 이 안쪽에는 바도, 바도 있고 이렇게 여기가 아마 페스티벌인가 봐요. 이렇게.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Сумочку, будьте любезны, открыть.
Okay.
Да, открыть просто покажите.
Sorry.
В стекле нет ничего там. Подержать. Ну, поставьте ее сюда вот.
Yeah.
Все, пожалуйста.
Спасибо.
Да. Пожалуйста, пожалуйста.
가방 검사도 하고 이렇게 들어왔어요.
Да, да, проходите. Так что.
앉아볼까요? 아니면 뭘 마셔볼까요? 일단 지금 좀 목마른데 뭐 하는지만 살짝 보려고 합니다. 아, 다 티켓 가지고 입장했네.
У нас был потрясающий сайт в этом году. Трифон Бебутов, Карина Голубенко, Иван Дашкевич, технический директор Денис Полищук.
이건 제가 정말 러시아 모스크바 너무 사랑하는데요. 아까까지 지금 방금까지 너무 사랑했는데 또 횡단보도가 없어요. 지금 저 바로 건너편 마트에 가야 되거든요. 횡단보도가 없어. 갈 방법이 없어. 진짜. 아, 진짜. 어이없어. 어이없어. <laughs> 아, 고속도로야 무슨 거기. It's so cute. 이 친구들이 여기 이렇게 모여서 여기가 호스텔이고 막 나가자 해가지고 나왔더니 이거 맥주 한 병을 줬어요. 이 친구가 저, 그 독일 친구가 사줘서 우리 지금 환경에 대해서 엄청 토론 중이고 그 앞에서 이 친구들은 각각의 나라에서 온 친구들인데 다들 이렇게 대화 중입니다. 너무 귀여워. 멀리 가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어.
That's my crew. Tell 'em that's my crew. Screaming, that's my crew. Baby, that's my, baby, that's my, that's my crew. On a weekday with crew, I'm ready to blow. We make it look real easy, but trust you'll never know. We icing out your freezer, ain't no diamonds or gold. Set my grills when I'm cheesing, a flow go natural cold. See my wrist, my God. Pee my crib, my God. Baby, all these haters looking like they my God. And it's true, I ride. And it's true, she pie. But I steady mind my business and collect that guap. Ticket think they handle it, but they ain't got a clue. Thinking with that bottom, so I take bread from you. Players on the lineup, so I think I love a few. But never trust a bus if and I toss them through the that's.